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정말로 다이나믹했던 8월 둘째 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나스닥, 니케이 할 거 없이 코스닥 무려 지난 화요일 마이너스 11%대 급락하였는데 지수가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지킬 자리를 지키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고 21선을 훼손하지 않는 종목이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HLB는 이 하늘 저점 연결 추세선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아래꼬리 달고 올라갔고 이 작은 초록 동그라미 코스닥 11%대 급락하는 와중에 그리고 금요일날 왼쪽 상단 보시면 주황 21선 위에서 꼬마 양봉으로 마감했기에 의도적인 세력의 꿍꿍이를 확인할 수 있었던 한 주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거래가 급감하고 있죠. 연료가 줄어들고 있는데 21선을 꽉 깨물고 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주도 세력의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던 한 주였습니다. 자, HLB는 무려 시가총액 1조가 아니라 10조 3,891억 원인 종목입니다. 10조가 넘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21선을 꽉 깨무는데 금요일 거래대금 727억 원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1,000억 원 미만의 거래대금으로 21선을 꽉 깨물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마무리했기에 상방으로 올라가려는 의지가 있다. 언제든지 이빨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주봉상이 지난주에 제가 한 마리 용이 관찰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용머리 관점에서도 미세하게 미세하게 위로 올라가려는 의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누가 보아도 세력이 관여한 장대 음봉 중심지점, 세력이 관여한 장대 양봉의 중심지점, 이 두 개의 갈색선에서 세 개의 주봉 캔들이 연속되고 있는데 이 음봉, 그러니까 7월 22일 음봉 종가 79,200원입니다. 그 다음 주봉 캔들 종가 81,000원입니다. 이번 주 주봉 캔들 종가 82,000원입니다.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눌림이 끝나고 미약하게 미약하게 주봉 종가를 올리는 느낌, 이런 식으로 돌리는 의지가 확인되기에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조정 2파가 끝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3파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용머리가 관찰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HLB는 2019년에 꼬리를 만들면서 계속 잔잔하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뾰족산을 만들면서 이렇게 흘러가다가 강하게 올라가고 용머리를 의도적으로 빠르게 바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장대 음봉, 장대 양봉으로 의도적으로 부자연스럽게 에너지 응집 과정을 지금 꼭지점 용머리로 에너지가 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이미 월봉에서 이 꼭지점 부근에서 상방으로 폭발하는 힘을 경험하였습니다. 지금 주봉 상위는 바쁘게 빠르게 의도적으로 부자연스럽게 꼭지점 부근으로 에너지 응집이 이루어지고 있기에 장대 음봉의 중심지점, 장대 양봉의 중심지점 이 안에서 8월, 9월 주봉 캔들이 연속되면서 결국에는 그 에너지가 상방으로 향하는지 계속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자, 영문으로 된 해외 투자자 IR 자료 보시면 24년 9월 달에 서류 제출을 하여 이번 연도 11월 달에 케이스 1일 경우에는 FDA 신약 승인 결과가 발표가 되고 C2로 될 경우에는 내년 3월에 FDA 신약 승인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일정 매매 관점에서도 일정이 굉장히 확실하고 9월 ESMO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트 상으로 일봉상의 21선 위에서 유지하면서 주봉상에는 한 마리 용 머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지금 세 개의 주봉 캔들이 조금씩 조금씩 종가를 올리는 흐름으로 일단 8월, 9월 달에 이 두 개의 갈색 선에서 미세하게 미세하게 캔들이 올라가려는 힘이 연속되면서 일봉, 일봉, 일봉상에 결국에는 61선, 연보라 61선이 방향을 이런 식으로 틀어야 되거든요. 우상향, 우상향. 지금 연보라 61선이 방향을 아래로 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려는 의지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증시 코스닥이 굉장히 불안정한 가운데 이 초록 박스 안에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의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는데 이 초록 구간을 과거로 가보면은 굉장히 의미 있는 라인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 갈색선은 이 1조 1,900억 원, 1조 1,900억 원, 그러니까 12만 9천 원까지 상승을 주도했었던 1조 1,900억 원 시가 부근에서 이 초록 박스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의 시가 부근에서 미니 쌍바닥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여기 상한가 아래 꼬리 달린 상한가를 포함한 강한 상승 1파, 강한 상승 1파 중심 부근에서 이러한 미니 쌍바닥이 거래 급감하면서 지금 계속 유지하면서 21선 위에서 연속되고 있다는 것은 방향을 아래로 보기보다는 위로 올라가려는 밑바탕을 단단하게 하려는 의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 앞으로 8월, 9월에 연보라 61선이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지금 현재 캔들 머리 위에 왼쪽 상단 보시면은 초록, 초록, 초록 장기 이평선 121선 한 개 있거든요. 모든 이평선이 현재 캔들 밑에 있습니다. 검정 481선, 회색 241선, 연보라 61선, 그리고 여기 빨파죠. 5일선, 11선, 21선 밀집되어 있거든요. 단 한 개, 초록 121선만 현재 캔들 머리 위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1선 위에서 은근슬쩍 자연스럽게 일봉 캔들이 안착하면서 연보라 61선이 이런 식으로 미세하게 방향이 우상향으로 돌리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주봉상에 지금 한 마리 용이 관찰이 되면서 두 개의 갈색선에서 거래 급감하면서 결국엔 미세하게 조금씩 주봉 종가를 조금씩 높이는 흐름이 연속이 되는지 8월, 9월 확인을 해야 되겠고, 또 에스모 너무 기대가 되는데 우리가 기대하지 못하는 정말로 또 희소식이 있는 카드가 또 뜬금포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봉, 주봉 차트가 꿍꿍이 있게 움직이고 있으므로 다음 주도 희망 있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HLB 흐름 점검하고 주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